키네시스를 만들러 갑시다. 버닝 캐릭터 한 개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닉네임 추천받습니다. 레전드 머가리 해야겠다. 테라버닝 캐로 지정하고 머키네가리 다음 기회에. 필수캐 맞네. 60까지? 깊어지는 숲에서? 오케이. 와우 와우 와우. <laughs> 60 찍었다. 현지 되게 간단하네. 60레벨. 애잠이네 이것도. 오, 장큐에다가 애잠에다가 PP 많으면은 material이나 material을 안 올렸구나. 페인을 올려야 되잖아. 레인 깔아놓고 올라가서 내려오면서 그랩 던지고. 아! 아, 오늘 미쳤다. 받았다. 오, 폴로야. 나이스. 오! 아! 놓쳤다. 아. 저번에 갔다가 좀 고생한 것 같아가지고 링크 어떤 걸 더 키워야 될까요? 제가 근데 지금 캐릭터 창이 몇 개 없어가지고. 호영. 아, 원킬컷 잡아야 되니까. 버닝하면은 이런 게 문제인 것 같아. 아, 살 가요 그냥? 오케이.
네.
제가 지금 이제 캐릭터가 아직 없으니까. 명큐 기 조모기 마스터. 엥? 왜요? 왜요? 나 이거 나 알려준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 기간 내에 앱솔을 따야 돼요? 하, 절대 불가능한데? 아, 엠블렘에 써도 되긴 해요? 그럼 엠블렘에 써봐요 우리. 그러면 장큐브로 띄우고 이걸로 레전을 가자. 어때요? 아니다. 돈 다 긁고 와서 불큐 한 셋을 사가지고 레전을 띄우고 명큐로 옵션을 띄우자. 가능성 있어. 근데 이거 엠블렘 어디서 받아? 이거 그 인장 같은 건 어디서 사야 돼요? 리플의 자파 상점에? 장큐 돌려볼게요. 5개? 5개면은 사실 각오도 남긴 하는데. 하나, 둘, 셋, 넷. 아, 여기서 가겠지. 아, 말도 안 되는 소리였습니다. 이게 보조무기인가요?
가고도남지 키키윽 실제로 한 말.
아, 1,000원 감사합니다. <laughs> 가고도 남을 줄 알았습니다.
Don't even worry about it.
근데 이거 깨실 가면 되게 편할 것 같은데 뭔가 느낌이? 어휴, 여기 사냥 너무 좋다. 아, 낮쯤에 주무실 거고. 어, 아, 아.
Don't even worry about it.
어딨어? 아, 어딨어? 이때 어디서 사냥해야 될까요? 120이 넘었는데 그냥 여기 잘 오르니까 그냥 더 있을까? 듀얼 파일에, 아, 루디브리형 밑에. 그죠? 잘 잡혀가지고 여기 괜찮은 것 같은데? 오, 안되겠다. 여러분, 제가 텐션이 너무 낮아서, 예, 피곤하기도 하고 이게 말을 해야 되는데.